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충주에서 방문하신 올란도 차량입니다. 자, 올란도 차량 어, 이렇게 멀리까지 방문하신 이유는 안드로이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방문해 주셨습니다. 우선 안드로이드 어, 작업은 뭐 올란도 차량에 이렇게 시공을 하면 굉장히 난이도가 높습니다. 올란도 차량은 기본 마감재도 나오는 것도 없고, 그리고 배선하고 그리고 몇 가지 작업을 개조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올란도 차량은. 자, 현재 케이엘 오백, 자, 모니터가 케이엘 오백이 들어가 있습니다. 케이엘 오백 들어가 있고, 뭐 하단 같은 경우는 일반 거와 동일하게 이렇게 되게 돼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후방 카메라도 교환할 건데, 자, 카메라 한번 보시면 카메라가 정말 뿌얘가지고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아이나비 소리도 다 떨어지고 이렇게 카메라가 이런 상태에서 보이지가 않아 가지고 카메라 교환 그리고 구 인치 안드로이드 제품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자, 올란도 차량 배선 작업 중에 있습니다. 현재 후방 카메라와 지피에스 그리고 마이크 배선 작업 중에 있고, A필러 라인은 A필러 탈거 후에 어, 배선 잡소리 생기지 않게끔 순정 라인으로 작업하였고요. 자, 여기 사이드 배선입니다. 배선이 세 개가 들어가면 안쪽에서 이렇게 철럭철럭 소리가 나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흡음재를 감아서 소리가 나지 않게끔 이렇게 첫째 시공을 한 다음에 마무리 작업하고 있습니다. 자, 올란도 차량 현재 배선 작업 중에 있으며 카 오디오, 센터 패시까지 다 탈거한 상태입니다. 자, 현재 올란도 차량 배선 작업 다 되었습니다. 자, 올란도 차량은 배선을 하나하나 개조해서 더 연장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배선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이 위에까지 올라오지는 않거든요. 자, 그래서 배선 다 연장해서 작업하였고요. 유에스비 같은 경우는 글로벌 박스 안쪽, 정정할게요. 여기 서랍장 안쪽에 유에스비 쓸 수 있도록 유에스비와 유심슬롯 뽑아드렸습니다. 자, 현재 올란도 구 인치 작업만 하면 오늘 작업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올란도 차량입니다. 자, 현재 올란도 마감재 어, 철판 브라켓을 만들어서 고정 작업 다 하였습니다. 자, 올란도 마감재, 자, 이렇게 거꾸로 들어도 절대 떨어지거나 하는 거 없고요. 제가 글루건이나 실리콘 그런 거는 쏜 게 없고, 저기 보시면 피스통이 많은데 이렇게 피스를 가지고 브라켓을 만들어서 다 고정 작업하였습니다. 자, 올란도 작업 현재 마무리 중에 있습니다.
네, 올란도 차량 작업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제품은 카나로Q 안드로이드 구 인치로 작업되었습니다. 카나로Q 안드로이드 구 인치고, 자, 측면에서 보시더라도 작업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질감 하나 없고, 그리고 하단 밑면 보시더라도 유격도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 이 부분 제가 이렇게 들어볼게요. 이 부분도 다 쓸 수 있습니다. 밑에는 유에스비 따로 빼드렸고, 자, 닫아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유에스비가 좀 많아 가지고 이 부분 살짝 걸리는데, 자, 이렇게 정리하고 닫으면 이렇게 딱 닫힙니다. 열고 닫고 다 원활하게 쓰실 수가 있고, 여기 안드로이드에 걸리거나 하는 건 일체 없기 때문에 뭐 안드로이드에서 유격 생기거나 하는 거 역시 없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피스로 고정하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자, 공조기입니다. 자, 공조기 화면 한번 살펴볼게요. 자, 멀리서 공조기를 이렇게 만지면 공조기 화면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발 밑으로 에어컨 표시 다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 오디오.
매주 어렵다는 이야기가 좀
자, 이 차는 핸들 리모컨이 없습니다. 핸들 리모컨이 없어서 제가 이쪽 버튼 연동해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드렸습니다.
많은데 하이라이트만 봤습니다.
아하, 그것만.
음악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뮤직 플레이어. 자, 그리고 올란도 차량 같은 경우는 캔버스를 빼고 나면 여기가 중국어로 뜹니다. 중국어로 뜨는데 이렇게 한글로 설정 다 마무리 지어 드렸고요. 자, 여기 눌리면 다음 곡 다 넘어가고, 이렇게 미등을 켜도 자, 미등 버튼 활성화되게 다 해드렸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보고 차주님이 깜짝 놀라십니다. 카메라가 너무 좋아서 일반 카메라와는 비교가 될 수 없는 화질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카메라 화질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소개해드린 샵에서 유심 개통 다 하였고요. 자, 포지 잘 뜨고 있는 거 확인되실 거고, 유튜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유튜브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요.
정말?
자, 유튜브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 잘 나오고 있고, 어, 포지도 다 잘 떴고, 라디오부터 뭐 하나하나 다 잘 되고 있고요. 자, 요즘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멀리서 오시는 분들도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여기 애니데스크라는 앱을 통해서 제가 원격으로 다 지원해 드리기 때문에 멀리서 오신다 하시더라도 에이에스에 대한 걱정, 그리고 기계가 잘못되면 어떡할까 하는 걱정 가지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AnyDesk 원격 제어됨 다 해드렸고, 자, 다시 한번 쭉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하단에 그대로 써지고, 여기는 원래 공조기 화면 이렇게 다 잘 연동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다 잘, 잘 나오고, 블루투스 마이크는 상부로 뽑아 드렸고요. 자, 지피에스 안테나는 수신이 좋게끔 좋은 위치에 자리 잡아 드렸습니다. 자, 올란도 차량 작업이 굉장히 어려운데 이렇게 작업 노하우가 많은 유토피아 카오디오에서는 어렵지 않게 시공이 가능하고요. 열 시부터 해서 정확하게 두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충남에서 방문하신 올란도 차량 카나로 Q 올인원 작업 마치겠습니다. 울산 유토피아 카오디오입니다. 감사합니다.